안녕하세요 여러분, 썸이에요. 오늘은 요청할 때 더 정중하게 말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굉장히 간단합니다. 그래서 초보분들에게 추천하는 영상이에요. 우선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can you, can you는 덜 정중한 표현입니다. Can you do this for me? 이 말은 친한 동료들 사이에서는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. 이걸 정중하게 말하려면 어떻게 할까요? Please do this for me 혹은 Would you mind doing this for me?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. 둘의 정중함의 정도는 같습니다. 제 원어민 친구의 경우는 please가 더 짧기 때문에 would you mind 보다 더 자주 쓴다고 합니다. Would you mind의 질문에 답할 땐 유의하셔야 됩니다. 뭐뭐 하는 거 꺼리니? 라는 말이기 때문에 yes 하면 음, 꺼려 <laughs> 가 됩니다. 그래서 not at all, no, I don't 혹은 no, I don't mind 이렇게 답하셔야만 어, 안 꺼립니다. 괜찮아요. 제가 해드릴게요. 가 됩니다. Would you mind sending me the report? 리포트 보내줄 수 있나요? 이렇게 물어봤을 때 not at all 하시면 참 좋겠죠. 이번엔 저희가 거절도 한번 해볼게요. Would you mind sending me the report? 리포트 보내줄 수 있나요? Oh, I'm sorry. I'm not at the office right now. I'll send it tomorrow morning. 네, 이렇게 어, 지금은 힘들지만 내일 아침에 내가 보내드리겠습니다. 하면 참 좋겠죠. I'm sorry. The report is an internal document. It's confidential. 어, 죄송한데 리포트가 내부 문서라서 기밀이라 나눠드릴 수가 없습니다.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. 자, 이번에는 빨리 퇴근해도 되는지 여부를 물어볼게요. Can I leave the office early today? 네, can이 있죠? 이 문장은 덜 정중합니다. 정중하게 하시려면 may를 쓰시면 돼요. May I leave the office early today? May는 이렇게 허락을 받을 때 주로 쓰는 표현입니다. 그래서 아이들도 화장실에 갈 때 May I go to a restroom? 이렇게 음, 허락을 받고 화장실에 가기도 해요. 물론 뭐 수업 시간이나 뭐 그럴 때요. 정중하게 요청하는 거 어렵지 않죠? 굉장히 쉬워요. 그래서 그 패턴들 기억하셔서 쓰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간단하고 흥미로운 비즈니스 영어로 돌아올게요. Thank you for watching and see you next time.